네, 안녕하세요. 인생을 바꿀 정보를 드리는 남자 이익재 팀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에스이씨와 리플 소송 마무리에 대한 이야기와 이더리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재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인 에스이씨 측에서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를 승인하는 쪽으로 기울었다라는 내부 관계자의 소식이 있었습니다. 에스이씨는 빠르면 이번 주에 승인할 수 있는 신청서에 대한 의견을 제시했다고 하는데요. 현물 이더리움 이티에프 승인에 대한 소식은 지금 암호화폐 전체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미국 기관 자체에서 관리감독으로 진행하는 공식 사이트를 보면 직접 에스이씨 측에 대한 공시와 미국 정부에 대한 이더리움 이티에프 승인에 따른 바이든 정부의 crypto 완화 정책까지 다양한 보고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에스이씨 위원장인 게리 겐슬러는 바이든 대통령의 소속으로 이티에프 승인과 관련해 바이든 대통령이 긍정적인 의견을 제시한다면 게리 겐슬러는 이를 참고하여 승인할 것이라는 소식이 추가로 나왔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 바이든 행정부는 긍정적인 자세를 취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두 번째 내용을 보자면 이더리움 고래 집단이 이번 랠리에서 포모 징후를 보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현재 승인 가능성에 대해서 이더리움이 삼십 퍼센트 이상 반등하고 있는데요. 지난 이십삼 년 구월 이후 가장 낙관적인 신호입니다. 하지만 현재 이더리움 지갑 상태는 대형 고래보다 소형 이더리움 지갑 수가 더 많다고 하는데요. 지난 일 년간 고래들의 지갑이 십 퍼센트 감소한 것을 보아 이번 시장 랠리에 참여하지 않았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티에프 승인과 관련하여 거절 혹은 연기로 인해 암호화폐 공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더리움 고래들이 현지 시장 분위기에 따라 이탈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렇게 이탈한 고래들은 어디로 움직이냐? 바로 리플, 엑스알피로 움직입니다. 리플과 에스이씨의 소송 전쟁이 곧 마무리가 된다는 건 다들 알고 계시죠? 리플이 살짝 가격이 약세를 보일 때 고래들이 이 틈을 파고들어 삼억 삼천삼백만 개의 코인을 이동시켰습니다. 무려 한화로 칠백오십억 원 정도의 규모인데요. 이렇게 격동적인 가격 변동 속에서 등장한 고래의 거래는 암호화폐 시장 속 엑스알피의 리플의 급상승을 촉발시켰습니다. 리플과 에스이씨 소송이 원만하게 합의만 된다면 엑스알피의 가치는 크게 상승할 거라는 건 당연히 아는 사실들이죠. 심지어 리플은 현물 이티에프 출시를 준비하고 있는 시점으로 가격을 더욱 상승할 것으로 전망을 하는데요. 암호화폐 전문가 다크 디펜더는 현재 리플은 급격한 가격 상승을 보여주는 포물선형 상승 형태를 띠고 있으며 엘리엇 파동 이론을 통해 엑스알피가 더 상승할 수 있는 단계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소송은 마무리를 준비하면서 최종 법적 서류를 제출한 중요한 단계에 도달했죠. 법적 공방이 계속됨에 불구하고 리플은 상승을 보입니다. 자, 이더리움의 전망에 대해서 좀 더 설명해 드리자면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된다면 미국 암호화폐 정책에 큰 변화가 올 것 같습니다. 우선 게리 겐슬러가 규제 격차와 투자자 보호에 대한 우려를 언급하면서 The Financial Innovation and Technology for the twenty-first Century Act 피 이십일 법을 비판했습니다. 피 이십일은 상당히 규제 격차를 만들어 수십 년간 금융감독 선례를 훼손시킬 거라며 이 법안은 암호화폐 회사가 정밀조사를 피하고 분산화된 것으로 자체 인증할 수 있도록 허용함으로써 투자자를 보호하는 에스이씨의 능력을 방해할 것으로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어, 최종적으로 해당 법안은 증권법을 우회하는 범죄를 유발할 수 있다라고 재차 강조를 하는데요. 법안의 규제 공백으로 인해 악의적인 행위자가 빈틈을 파고들어 증권법을 회피하여 사기 계획을 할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자, 하지만 현재 피이십일은 미국 하원의회에서 승인이 되었죠. 코인베이스의 씨이오인 브라이언 암스트롱은 명확한 암호화폐 규제의 필요성을 강조하며 하원에서 승인됨을 축하한다라고 전했습니다. 현재 해당 법안은 심의를 위해 상원으로 넘어갔지만 바이든 행정부는 디지털 자산 투자자와 소비자에 대한 적절한 보호가 부족하다며 법안을 반대했었습니다. 하지만 백악관은 피이십일이 하원을 통과할 경우 거부권을 행사하지 않을 것이라고 대답했는데요. 이는 바이든 정부의 잠재적인 협상과 타협의 여지를 남겨두며 상원의 결정이 미국 암호화폐 규제의 미래를 결정하는데 매우 중요한 것으로 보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더 말씀 안 드려도 대형 호재가 어디로 가는지 다들 아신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인생은 타이밍입니다. 다들 타이밍을 잘 보시고 들어가셔야 합니다. 마이클 세일러, 캐시우드, 일론 머스크 등 비트코인 강세론자들은 어떻게 막대한 부를 축적할 수 있었을까요? 비트코인을 사서? 맞는 말인데 그들은 비트코인만 사서 부자가 된 게 아닙니다. 비트코인만 해서 돈을 많이 벌었으면 투자 비법도 물어볼 필요도 없고 배울 필요도 없었죠. 그들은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암호화폐 시장을 전체를 보고 길게 보면서 다양한 코인에 투자를 해왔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도지코인으로 돈을 벌고 챗지피티를 개발한 샘 올트만 역시도 월드코인으로 막대한 자금을 끌어모았죠. 엔에프티, 밈코인, 에이아이코인 투자로 자신의 회사 자본과 자신의 부를 더욱 키웠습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에게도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최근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도 출시되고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모두 지나면서 기관 투자자들의 막대한 자금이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암호화폐 시장 전체로 들어오고 있으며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차례대로 급등 랠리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 상황 속에서 우리는 어떤 코인에 투자를 해야 할까요? 예전 시바이누 급등 때와 같은 상대적으로 저렴하지만 성장 가능성이 매우 큰 코인에 투자를 해야겠죠. 그런 코인이 어디 있냐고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열심히 찾아왔습니다. 마이클 세일러, 캐시우드, 일론 머스크 등 미국 부자들의 지갑 주소를 추적해본 결과 바로 이들의 지갑에서 공통적으로 겹치는 한 가지의 코인을 목격할 수가 있었는데요. 이 코인은 현재 매집이 이미 끝난 상태고 매년 비트코인 컨퍼런스에서도 이 코인들을 대중들에게 몇 차례 언급하면서 큰 상승을 예견했던 적이 있습니다. 이건 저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월가의 기관 투자자들도 이 코인의 성장 가능성을 매우 높이 사고 있고요. 가격이 저렴하니까 로또 한 장 혹은 커피 한 잔 정도만 우선 생각해보세요. 예를 들어서 예전 시바이누 삼백 퍼센트 정도 급등했었으니까 오천 원이 만 오천 원이 되는 기적, 그 기적을 다시 볼 수 있으실 겁니다. 커피 한 잔 덜 마시고 한번 해보십시오. 마이클 세일러, 캐시우드 등 월가의 거물급 인물들이 투자하고 있는 이 코인 공일공 사팔삼일 이육육공, 공일공 사팔삼일 이육육공 여기로 행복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저희 구독자님이라는 것을 바로 확인하는 즉시 바로 연락드리겠습니다. 저희도 이제 정년 생각하면서 자산을 쌓아야겠죠. 언제 돈 벌어서 언제 아파트 사고 언제 차를 삽니까? 아무리 일해도 이제 집 못 삽니다. 집을 사도 그게 제 집인가요? 은행집이지. 그러니까 우리 한번 도전해서 조금이라도 편한 삶 한번 살아보자고요. 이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익재 팀장이었습니다.